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소화가 잘 되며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줄 수 있는 음식들이 좋습니다. 아래는 몇 가지 추천 음식입니다. 오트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아침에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그릭 요거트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아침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바나나 칼륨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쉽게 소화되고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계란 단백질이 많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아침에 적합합니다. 삶거나 스크램블로 요리해서 먹으면 좋습니다. 아몬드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공복 상태에서 먹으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토마토 비타민 C와 라이코펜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공복에 부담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스무디 시금치, 바나나, 베리류, 아몬드 우유 등으로 만든 스무디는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들 음식은 공복에 부담이 적고 소화가 잘 되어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